이천십오 년 유월 칠일 성광 소식입니다. 총 남녀성도의 체육대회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후원해주시고 함께해 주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성광가족으로 하나됨을 느낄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실버 아카데미 종강을 축하하며 행복한 아침 음악회가 있었습니다. 도와주시고 음악회에 참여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환경과 에너지를 생각하는 여름정장 기간을 오늘부터 구월 육일까지 석 달간 가집니다. 여름정장 기간에는 넥타이를 매지 않고 단정한 복장으로 입습니다. 어린이 합창단 성광 엔젤스에서 단원을 모집합니다. 대상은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이며 자세한 내용은 송인선 집사에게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행사와 모임 안내입니다. 오늘 삼 부 예배 후에 제이 권사에는 이백이 호실에서 제삼 권사에는 이백일 호실에서 각각 모임이 있습니다. 새가족 성경 공부가 오늘 오후 한 시 오십 분에 오백사 호실에서 있습니다. 실버예배 및 성서대학이 오늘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각반 소그룹실에서 있습니다. 오늘 새가족으로 등록하신 분들 중 일, 이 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북카페 이 층으로, 삼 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지하 회의실로 오셔서 교제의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 외 소식입니다. 유월의 추천 도서는 이찬용님의 거룩한 바보들의 꿈입니다. 입원 중이신 분들의 빠른 쾌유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이사한 가정입니다. 노실근 장로 강신호 권사의 자녀 노지한 형제의 결혼식이 유월 십삼일 토요일 오후 세 시에 라바다 서울 이 층에서 있습니다. 교회 출발은 오후 한 시입니다. 강리아 선교사가 유월 팔일 월요일에 요르단으로, 이금춘 선교사가 유월 구일 화요일에 캄보디아로 각각 출국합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유월 육일부터 칠월 오일까지 한 달간 연구의 달을 보내십니다.
강태영, 김영순, 김경희, 허재경 님이 성공가족이 되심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앞에 비치된 등록카드를 기록한 후 헌금 시간에 안내위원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광 소식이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주일로 사랑합니다 설교 시리즈를 마쳤습니다. 마지막 설교 후에 어떤 집사님께서 저에게 보내온 문자를 먼저 소개해 드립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라는 설교 말씀을 통해 그동안 머리로만 알고 있던 용서, 기다림, 온유를 가슴으로 알게 해주시고 너무도 많은 깨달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셨어요. 생각으로는 용서한다고 하면서도 정말 용서가 안 되는 사람이 있었는데 진짜 사랑에 대한 설교를 듣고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내 생각, 내 계산으로 너무 교만했던 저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회개하고 기도하면서 용기를 내었습니다. 그에게 다가가 손 내밀고 미안하다고 말했더니 모든 것이 해결되었고 저의 마음에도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큰 깨달음이었던 것 같아요. 저의 인생의 새로운 분기점이 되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성광교회 교인인 것에 감사하고 매주마다 목사님의 귀한 말씀을 들을 수 있음에 또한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문제와 고민을 안고 교회에 가면 언제나 목사님의 설교 말씀 속에서 해답을 찾곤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어떤 말씀으로 나에게 다가올까 설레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행복한 예배를 드린답니다. 목사님, 늘 강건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성도님들의 간증과 변화된 스토리를 듣는 것은 저희 기쁨이며 언제나 저를 깨어있게 만드는 활력소입니다. 저도 설교를 준비하면서 많이 회개하고 위로받고 또 도전받았습니다. 이제 후반기 설교 시리즈는 성서지리 클로즈업입니다. 성경의 지명으로 다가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은혜를 경험하고 싶습니다. 이번 연구기간 동안 펄떡이는 물고기처럼 많은 인사이트를 얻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도록 여러분들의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